영수랑 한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현숙아, 우리 어, 지복행 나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니 나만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그랬더니 어, 왜 지복행이라고 해서 지지고 볶을 일만 있어? 이러면서 끼복행하자, 끼복행. <laughs> 무슨 소리야? 이러면서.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피거든요. 아이이다 보니까 지인들이랑 만났을 때는 생각보다 제가 말이 별로 없고요. 좀 차분한 편이에요. 그런데 이게 조금 사람들이 많거나 낯선 사람들이 있으면 그게 어색하니까 그 어색함을 하려고 조금 막 더 오버하고 막 좀 과한 행동을 하게 돼요. 방송에서 나오는 모습이랑 평소 모습이랑의 갭이 좀 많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지인들이 어, 저거 너 아닌데 <laughs> 뭘 하고 온 거야? <laughs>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사전 인터뷰 때 그 모습 자체가 제 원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인터뷰할 때 제가 제작진분한테 현숙이 잘못 뽑았죠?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왜냐하면 사전 인터뷰 때 제 모습이 진짜 제 모습인데 여기 와서 고삐를 풀어버리니까 제작진분들이 당황하실 것 같아. 제가 농담 삼아서 그런 얘기도 했어요. 현숙은 현숙님이 만들어가는 거예요 라고 우문현답으로 음, 해주셨어요. 사랑이라는 것은 계속 주고 싶은 마음인 것 같거든요. 내가 이거 하나 이해받지 못해서 서운해, 이게 아니라 계속 줘도 되고 내가 조금 피해봐도 되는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 엄마가 아닌 여자로서를 한번 살아보자. 그리고 육 일 동안 여자로서만 생각하고 망각하고 <laughs> 엄마를 망각하고 <laughs> 여자로서만 생각하고, 제가 아이 엄마로만 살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케어할 때는 좀 감정을 누르면서 훈육을 할 때도 너무 슬픈 것도 말하면 안 되고 분노도 조절해야 되고, 그러고 감정을 누르면서 살다가 이젠 여자로서 솔로 나라에 들어갔는데 그 감정을 숨기다가 감정에만 집중을 하니까 더 그 이성의 끈을 놓아버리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너무 과하다 싶을 정도로 감정적으로만 집중을 해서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지 않았나. 근데 평소에 있는 모습은 아니지만 그래도 후회는 없고요. 한번 잠깐 여자로서 현수 경험한 거 좋은 경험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 제가 연기나 뭐 과장을 한 거는 하나도 없었거든요. 의상이 좀 아쉽다. 왜냐면 청산유수로 말하고 있는데 그거는 생각이 이게 어, 전달이 안 되고 의상에만 집중하게 <laughs> 너무 집중을 해야 하게 만들었다. 그게 좀 아쉬웠어요. <laughs> 어, 잘했다고, 그렇게 한번 여자로서도 살아보는 것도 필요하다고. 저는 아이가 셋이니까 그냥 진짜 쉼없이 달려야지 아이 셋을 키우면서 일을 하면서 살림을 할 수 있거든요. 저는 처음 한 일 년은 정말 힘들었거든요. 그렇게 살다가 거기서 여자로서 살려고 하니까 그렇게 된 건데 친구들은 정말 잘했다. 그렇게 사는 것도 필요해. 이렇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음, 당연하죠. 그럼요. 이런 기회가 어딨어요. 저 애 셋 키우느라고 연애할 수도 없는데 <laughs> 연애할 시간 없어요. 근데 이렇게 마음 놓고 판을 깔아주셨는데 <laughs> 이런 경험 어디서 해봐요. 너무 좋은 기회였고요. 나오기 잘했다 생각해요. 후회 없습니다. 아니요, 그런 건 전혀 없어요. 근데 주-, 주변에서 너무 난리예요. 막 영수랑 지복행 가야 된다. 이거는 다른 남자랑은 안 된다. 영수랑 가야 된다. 저 네일샵에 가면은 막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딴 남자는 안 돼요. 영수를 가서 영수를 <laughs> 혼내주고 오셔야 돼요. 이러면서 현숙님밖에 없어요. 이러면서 <laughs> 섭외 들어오면요. 물을 아무리 칼로 베어도 타격감이 없잖아요. 제가 발톱이잖아요. 저만 스트레스를 받고 오진 않을까. <laughs> 영수랑 한번 그런 얘기를 한 적 있어요. 현숙아, 우리 어, 지복행 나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니 나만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그랬더니 어, 왜 지복행이라고 해서 지지고 볶을 일만 있어? 이러면서 끼복행하자 끼복행. 이러는 거예요. <laughs> 무슨 소리야? 이러면서 아, 그만 듣고 싶다. 이야기 좀 그만해. <laughs> 아, 정말 특별한 인연이고요. 어떻게 모으려고 해도 모을 수 없는 인연이잖아요. 진짜 그렇게 혼란스러운 감정통 속에서, 전쟁통 속에서 너무 끈끈해졌고, 갔다 오고 나서 서로 우리 왜 그랬지? 우리 왜 그렇게 정신줄 났지? 내가 뭐라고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 서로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전우애가 진짜 생겨가지고 저희 정말 끈끈해진 것 같아요. 네. 저에게 나는 솔로란 봉인 해제! <laughs> 봉인 해제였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술잔 들면은 뭐 이렇게 처음에 얘기하다가 이런 사람 하면 흔치 않아, 흔치 않아 막 이러, 이러고 그 뒤에가 이제 멘트거든요. 그래서 나솔에 출연한 우리도 흔치 않아, 흔치 않아. 안녕하세요. 이십팔 기 영수입니다. 어, 저는 그 푸드테크 쪽으로 창업해서 지금 대표로 일을 하고 있고요. 사업을 한 칠 년 정도 했어요. 사업은 그래도 목표를 정하고 이제 내가 열심히 하다 보면 어느 정도의 성과는 나오거든요. 근데 연애는 사실 사람의 마음이란 게 이게 잴 수도 없고 뭔가 이렇게 나와 다르기 때문에 이해할 수도 없고 해서 이거는 이해하고 이제 뭔가 컨트롤하는 개념이 아니고 공감을 하고 같이 만들어가는 과정이라서 전 연애가 훨씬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나는솔로 나갈 때 딱 그 돌싱이 되고 일 년에서 일 년 반 사이 기간이었거든요. 돌싱이 되고 일 년 동안 많이 힘들었어요. 저도 사람이잖아요. 일 년 동안 힘들다가 당연히 연애도 안 했죠. 이혼의 아픔과 이혼 후에 한 번의 연애도 안 해봤기 때문에 이성한테 내가 아직도 어필이 될까? 이성이 나를 좋아할까라는 그런 자신감이 없었어요. 그래서 나는솔로 나갈 때 저는 그냥 솔직하고 당당하게 하고 오자. 카메라 신경 쓰지 말고 내 이미지 관리하지 말고 그냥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솔직하고 당당하게 하고 오자. 이게 내 모습 보고 좋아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분과 좋은 관계 맺으면 되고, 아니면 뭐 짜장면 몇 번 먹으면 되지. 그러니까 짜장면 한 두 번 먹을 각오로 나갔어요. 사실 저 되게 호, 되게 부담이었거든요. 왜냐면 뭐 개별적으로 다 매력 있는 분들인데 제가 혹시라도 실수할까봐, 아니면 괜히 내 말 한마디에 오해하실까봐 조금 부담스러웠어요. 팀 영수, 뭐 삼 영수 좀 약간 부담스러웠어요. 그 인기를 바라고 나간 게 아니고 정말 짝 찾아서 한 명의 이성분을 만나러 나간 거거든요. 그래서 저 오박 육일 동안 단 한 번도 거짓말한 적 없고요. 그 다음에 뭐 허위사실 부풀린 적 없고 남 험담한 적 없어요. 남을 무시한 적 없어요. 저는 그랬거든요. 그리고 한 번도 당당하지 않은 적 없어요. 저는 그렇게 하려고 노력했어요. 시청자분들 어떻게 보였을지 모르지만 제 진심은 솔직하고 당당하자. 그래서 자기소개도 솔직하고 당당하게 하자라고 해서, 아, 여기 계신 이성분한테 내 어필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저는 그것만 생각했어요. 이게 평상시에는 사실 뭐 이야기 나눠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우리 내일 어디서 봐요, 뭐 볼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그게 방송 중이었잖아요. 괜히 말 한마디 잘못하면 상대방의 오해가 쌓일 수도 있어서 그냥 그때 제 습관이 이제 우리 한번 이야기 나눠봐요 요거였던 것 같아요. 저 의도치 않게 유행어가 꽤 많더라고요. 건배사 흔치 않아, 그것도 원작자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원작자인 것처럼 돼서 퍼지면서 뭐 청바지 이후에 최고의 건배사라는 <laughs> 그런 칭호도 받았고, 원래 건배사가 이제 이런 사람 흔치 않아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아 이런 사람 이렇게 막 이렇게 크게 흔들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크게 흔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사람 해가지고 처음에 이렇게 술잔 들면은 뭐 이렇게 처음에 얘기하다가 이런 사람 하면 흔치 않아, 흔치 않아 막 이러, 이러고 그 뒤에가 이제 멘트거든요. 그래서 나솔에 출연한 우리도 흔치 않아, 흔치 않아. 제가 제일 감사했던 게 방송을 저 때문에 본대요. 영수가 나와야지 재밌고 도파민이 폭발한대요. 그래서 그분이 매주 방송 나가고 나서 항상 저한테 방송 잘 봤다고, 영수님 때문에 본다고, 도파민 폭발 중이라고, 이 위치 꾸준히 사수하시라고 <laughs> 이렇게 오는 게 되게 감사했어요. 그리고 또 기억에 남는 반응 하나 더 있는데 <laughs> 그 제가 댓글이나 리뷰 잘 안 봐요. 근데 우연히 하나 봤는데 제가 데이트할 때 이렇게 니트를 걸치고 나왔거든요. 근데 막 그 반응 보니까 뭐 니트 꼬맸냐, 그 다음에 니트 아 제발 좀 갖다 버려라 하는데 어, 너무 재치 있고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아 되게 웃으면서 기억에 남았던 적이 있었어요. 아니요, 브랜드 때문에 갖다 버리진 못하고 세탁해서 고이 <laughs> 보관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바자회 같은 거 있으면 영수 니트 해가지고 기증하려고요.
정말 정말 그냥 안 들렸어요. 그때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저는 영수님이 응급실 간 거를 저녁에 광수님이 얘기해줘서 알았어요. 그때 제가 호감 있었던 분이 영숙님이었는데 제가 그걸 절대 무시할 수가 없죠. 근데 또 그걸로 시청자분들 좋아하시고 회사에서는 대표님 하이볼 제품 한번 만들어 보시죠. <laughs> 뭔 얘기냐, 요거 이렇게 먹고 있는데 비판받는 거 안 보이냐고. 대표님 그래도 하이볼은 한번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하이볼 영상도 만들고 하면서 좀 웃으면서 대응은 하긴 했는데 약간 마음은 좀 불편했어요. 그 뒤에 영수님한테 영수님 미안해요. 그때 그렇지 않았고 저 좀 억울하고 혹시라도 그랬으면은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몇 번 사과했어요. 나는솔로 보면서 이제 저 자신도 많이 돌아보게 됐거든요. 그래서 내가 저런 게 좀 부족하구나, 저런 거는 좀 고쳐야지. 그 중에 하나가 약간 상대방한테 제가 관리 생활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확신을 주려고 약간 이렇게 내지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뭐 아이가 몇이 있어도 나는 다 해줄 수 있어요. 아, 나 이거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내지르는데 저는 진심이거든요. 근데 이제 상대방이 봤을 때는 허풍이나 과시나 허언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다. 그래서 그거를 좀 제가 많이 봐서 이제 새로운 사람 만나면은 그렇게 내지르거나 이런 거 말고 제 모습으로 좀 많이 보여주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해서 좀 약간 생각이 좀 달라졌던 것 같아요. 방송 전후가. 방송 나가면서 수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면서 물론 가십거리도 있었고 좋아해 주는 분도 계셨고 저는 어느 사회에 속해도 소속감이 있었거든요. 그게 나는 솔로라는 소속감, 자부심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정말 엄청나고 거대한 네트워크와 세계관 안에서 제가 약간이라도 임원이 됐었고 이십팔 개에 약간이라도 보탬이 됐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우리 회사가 제가 창업은 했지만 이제 제 손을 떠나더라도 정말로 큰 회사가 돼서 세상에 의미 있는 기여를 하기를 원하거든요. 우리 회사가 정말 크게 성장하는 길목까지 만들고 싶어요. 저는 당분간 본업에 충실하려고 하는데 틈틈이 기회가 된다면은 좋은 방송에는 계속 출연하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회사에는 비밀로 저 휴가 갔다 올게요 이러면서 <laughs> 이제 촬영하고 오고 그러려고.
나는솔로를 항상 같이 봤거든요. 지원을 하라고 해서 지원서를 받아왔어요. 얘가. 받아왔는데 이제 제가 이제 들어올 시기마다 그 컴퓨터를 켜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아, 아빠는 나한테 뭐든 다 할 수 있다고. 근데 아빠 자체는 왜 안 된다고 얘기하냐. 일단 써봐라. 그래서 쓰게 된 거거든요, 사실. 인간으로서 이 사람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 이 정도의 모습으로, 본연의 모습으로 저는 어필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자기소개도 물론 이제 아이 쓰신 분도 제가 다 책임진다 하고 사는데 지장 없다고 하고 그 정도는 얘기했지만 뭘 갖고 있다 막 이런 그런 허세, 이제 허세나 허영 뭐 허풍 막 이런 거 좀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너무 있는 그대로 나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주목을 좀 못 받았지 않았나.
그래서 좀 오늘은 좀 힘주고 왔습니다. 저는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하고 왔거든요. 제가 이제 아이도 있고 이제 거리도 광주다 보니까 수도권에 있으신 분들하고 과연 매칭이 될 것인가 그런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솔직히 조금 어려울 거란 생각은 갖고 이미 왔어요. 뭐 이제 아무래도 제가 다른 여자 출연자들하고의 이제 관계가 이제 막 로맨스가 이어진 게 없기 때문에 만약에 영숙이가 무슨 옷을 입고 나왔어요. 음, 저 옷이 뭐냐고 저한테 물어보고. <laughs> 어, 좀 황당한, 좀 재밌긴 해요. 제가 이제 아무래도 나이가 두 번째로 많은 이제 형이다 보니까 애들을 좀 챙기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밖에 나와서는 그냥 완전히 진짜 너무 많이 다 친해지고 또 제가 좀 그런 가교 역할을 좀 하고 싶어요. 이제 다른 출연자들 같은 경우도 좋으신 분이다. 뭐 이제 촬영 끝나고도 오빠는 정말 좋은 사람 만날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너무 이제 많이 해주셔가지고 출연자분들이 지금 뭐 다 이제 가족같이 이제 잘 지내고 있으니까. 이제 사실 이제 디엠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계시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답변 드리기가 좀 애매한 게 쌍장이 득실이 이제 너무 완벽하게 크게 존재하기 때문에 유명해진 만큼 또 이제 지탄도 많이 받고 또 저같이 이제 약간 돋보이지 않은 만큼 또 지탄 덜 받고 뭐 이런 느낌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문제가 있기 때문에 또 자기 사생활이 이제 노출을 되는 것은 또 감수해야 되고 또 이제 양육자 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부담감이 있죠. 이게 저도 사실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고 그래서 고민을 더 많이 해보시고 특히 이제 양육자 분들은 아이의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너무 이제 아이한테 집중을 하고 저의 삶을 조금 눌러놓고라도 우리 딸을 좀 반듯하게 키우고 싶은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저 자신을 좀 내려놨거든요. 근데 나는 솔로에서 제 자신을 다시 찾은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그냥 어 그냥 이제 나는 솔로 출연과 출연 전 차이가 이제 다른 내 나를 찾아보는 계기 뭐 이런 느낌. 그래서 이제 이제 딸을 위해서 계속 이제 살 거지만 이제 이제는 나를 또 챙기는 내 자신이 어, 그런 느낌. 딸과의 이제 유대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노력한 모습들의 대화에서 제가 좀 이제 좀 소녀들의 심금을 좀 울렸나 봐요. 그래가지고 인스타 디엠으로 엄청 많이 이제 연락이 왔어요. 지금 트위터에서 난리가 났는데 빨리 와서 봐봐라. 그러니까 이제 우리 딸이 그거를 이제 찾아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급하게 이제 트위터를 개설을 했죠. 했는데 한 이천 명씩 팔로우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래, 여기서 끝났다. 어마어마한 분위기다 했는데 바로 식더라고요. 역시 소녀 팬들은. <laughs> 그때 이제 엔시티 드림하고 엔시티 일이칠을 얘기했어요. 근데 이제 위시를 빼먹어가지고 위시 팬들이 <laughs> 저한테 이제 누가 최애냐 이렇게 막 계속 물어보는 댓글이 많아서 엔시티 위시, 그리고 이제 중국 기반으로 하고 있는 웨이션 브이, 그리고 이제 유닛 엔시티 유, 그리고 이제 곧 군대 가는 도영하고 정우가 있는 도재정까지 좀 언급을 한번 <laughs> 꼭 <laughs> 해드리고 싶고요. <clears throat> 요즘 이제 보면은 이제 우리 딸이 라이즈 보넥도 좋아하고 이제 보이즈 투 플래닛 거기를 이제 같이 시청을 했거든요. 근데 우리 딸이 그 감정이입을 너무 많이 하더라고요. 저랑 이제 영화 볼 때는 전혀 감정이입 안 하고 그것만 보면은 감정이입하고 어, 아빠는 왜 감정이 없냐고 혼내고 저를. 그래서 우는 척하고 옆에서 <laughs> 우는 척 하면은 이제 우리 딸이 아 짜증나 <laughs> 그리고 뭐 이제 장난치면서 이렇게 보고는 있거든요. 근데 거기 이제 알파 드라이브 원 그리고 이제 또 거기, 거기 안에 속하지 않은 이제 장한음, 음, 그리고 우리 딸이 좋아하는 이제 우리 딸하고 소통하기 위해서 이제 한 몇 년간을 계속 일을 줄여 가면서까지 와서 제가 선수 밥을 차리고 같이 동영상을 같이 봐주고 같이 야구 보고 야구장 같이 가고 막 이러면서 이제 가장 중요했던 게 이제 아이돌 문화를 같이 접하면서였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 딸이 무엇을 원하는가, 내가 원하는 것을 애한테 강요하지 말고 무엇을 원하는가, 그런 게 이제 기준이 이제 좀 바뀌어진 거죠. 마라탕 처음에 먹을 때 진짜 시꺼맸는데 와 이걸 먹는다고 그러면 진짜 놀라긴 했는데 먹다 보니까 또 맛있더라고요, 마라탕도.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세니까 이제 부모 입장에서는 자주 안 먹었으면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줄, 줄이면서 다른 걸 많이 해주고 그렇곤 있어요. 옆에 좀 안기고 이제 그 나이 또래 때 좀 하기 힘든 그런 유대감이 확실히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뭐 먹고 싶어 그러면서 이제 이게 이제 백 퍼센트 좋은 건 또 아닐 수도 있겠죠. 부모마다 이제 교육 방식이 다르고 그런데 저는 최선의 방법이었다고 생각하고 참 다행히 그래도 우리 딸이 안 아프고 잘 커줘서 어 너무 감사합니다. 나는솔로를 항상 같이 봤거든요. 지원을 하라고 해서 지원서를 받아왔어요. 애가 받아왔는데 이제 제가 이제 들어올 시기마다 그 컴퓨터를 켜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아빠 써. 아빠 할 수 있어. 야, 아빠 나이 많아서 안 돼. 아빠 가면 롱디 해야 되니까 안 돼. 계속 안 된다고 했는데 아빠, 아빠는 나한테 뭐든 다 할 수 있다고. 근데 아빠 자체는 왜 안 된다고 얘기하냐. 일단 써봐라. 그래서 쓰게 된 거거든요, 사실. 솔직히 말하면 디엠도 많이 와요, 이런 사연들이. 왜냐면 이제 딸이 이 저의 모습을 보고 이력서를 받아왔던 분들이 이제 디엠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딸한테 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 너무 잘 커줘서 고맙고 아빠 자신보다 더 사랑한다고 얘기드리고 싶어요. 우리 딸 너무 잘 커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오손도손 잘 지냈으면 좋겠고 우리 딸 앞날에 밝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고 아빠는 우리 딸 너무 사랑하니까 우리 딸도 힘냈으면 좋겠고 너무 힘들어 하거든요. 또 힘든 시기니까. 그리고 아빠가 세상 누구보다도 사랑한다고 꼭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네.